시간이 더 있어서 더 왔어요. 또 왔어요. 안녕하세요. 데이식스의 영케이입니다. 지금 여러분은 키스더라디오 중간에 라이브 방송을 보고 계시고요. 다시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? 이런 분들이라고 합니다. 우! 어?
응원이 필요한 위로가 필요한 밤.
시작, 아직 아니에요. 아직 시간 더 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저희 사실 이거 뭐냐, 광고 나오고 있을 때 뭐 하고 있어요?
혼자 외롭지 않게, 혼자 심심하지 않게, 같은 자리에서 기다리겠습니다. 매일 밤 12시
우리요?
네.
설레는 밤 박소영입니다.
뭐 그냥 있죠. 우리는.
그냥 있죠.
네. 물 먹고.
동훈 씨 기분 괜찮죠?
KBS 쿨 FM입니다.
아, 저
세계로
얘 괜히 이래.
동훈 씨 진짜 오해하잖아요. 많은 분들이 지금 오해하고 있어요.
카메라만.
풀어주세요.
네, 저 괜찮아요. <laughs>
귀여워.
아, 여러분 진짜 건강 조심하시고 이제 7초, 6초, 5초 후에 11시라 가지고 이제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.
귀여워.
안녕.